그래도 1년 반 동안 좋았잖아. 가슴 뛰고 첫사랑 대접도 받고.
와,
아, 너무 열받아.
세상 누가 50이 넘은 아줌마를 첫사랑 수지 대접을 해주냐? 안 그래?
왜 하필 난데? 왜 하필 나냐고!
왜 너긴 딱이잖아. 어? 이제는 여자도 뭣도 아니고 몸은 아프고 외롭기만 한 그런 여자들 공략하기가 제일 쉽거든.
진짜 나가.
와, 뚫린 입이라고 막 얘기하네.
나가.
지구 밖으로 나가버려.
일부러 지금 열받게 해서 지금 깽 까물라고 저러는 거 아니야 지금 혹시?
그러니까. 와, 너는 정말 쓰레기다.
맞으려고.
와, 일부러 맞으려고 저거 지금 저러는 거 아니야 지금? 와, 나 진짜.
시원하게 욕 한번 하고 싶다 지금. 와.
네가 내 첫사랑이었다. 아, 이 스토리텔링이 안 넘어온 여자가 없다니까. 어? <laughs>
너 진짜 다 가짜야? 한순간도 나한테 진심인 적 없었어?
아, 아무튼 여자들은 진짜 그래. 어? 나도 나쁘지 않았어. 차도 빌려주고 사무실도 빌려주고 어린 여자애들보다 편하고 돈도 많고 편하지. 근데 여자 냄새가 안 나잖아. 여자 냄새가!
역겨운 자식! 어떻게 사람 마음 갖고 장난을 치냐? 어떻게? 제약회사에서 로비 받고 나한테 투자금 3억 삥땅 치고 너 내가 사기죄로 고소할 거야!
야, 그거 네가 좋아서 준 거잖아. 네가 좋아서. 미국에서 너 보러 온 거 미안하다고 하면서. 아, 세상 어떤 미친놈이 50이 넘은 여자를 보러 미국에서 날아오냐?